지금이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가야 된다라는 생각. 제대로 된 택티컬 shooting을, 전술 사격을 배워볼 수 있는 기회는 지금이구나. 더 늦어서는 이런 기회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강했고요. 심지어 뭐 소속사에서도 아니 뭐 출연료까지 안 받아가면서 꼭 가서 촬영을 해야 되냐 뭐 이런 분위기였고, 근데 분명히 제가 몇십 년 동안 염원했던 부분을 공부한다, 또 주변 상황도 열심히 조율을 하고 지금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으로 비행기를 탔습니다. 한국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실총 사격에 대해 깊이 체험할 기회가 없잖아요. 그런데 다행히도 해양경찰 특공대의 도움으로 이런 기회가 생겼습니다. 동해를 담당하고 있는 해경 특공대, 하루 종일 교육을 받았었죠. 새벽 3시에 출발해서 아침에 도착해가지고 오전엔 드라이 리허설 육상에서 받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고속 단정을 타고 나가서 해상 사격을 하는. 지금 생각하면 제가 되게 만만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동해청에서의 그 교육 받을 때.
뭐 이쪽에 내 혼자 있을 때는 이쪽이나 저쪽이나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총을 확 확 돌리면 여기에 다른 그런 것도 있으니까 총을 돌릴 때는 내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이렇게 당겨요. 정확하게 앞에 위치. 그 다음에 대기. 그 다음에 강제호흡 하고 난 다음에 강제호흡. 그 다음 타겟. 대기. 수색. 표적 잡아줬다? 그러면 holster. 요까지가 기본이죠. 전면 쓰는데 여기 견착하게 되면 머리가 틀어지잖아요. 그래서 개머리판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안동 제어도 좋고 머리만 숙이면 조준점이 바로 잡힌다.
네.
그리고 권총 손잡이는 정확하게 파직, 정확하게 하이 그립으로 정확하게 잡혀요. 틈이 있으면 안 돼요. 권총도 마찬가지고.
네.
요 상태가 기본 자세, 로우 레디 자세에서 만약에 표적 나타났다, 이동하는 거리에서 나타났다, 그럼 바로 막 총만 올리면 조준 되게끔. 이 상태가 가장 기본적인 사격 자세입니다. 총을 전면으로 하면은 안전핀은 잘 안 풀립니다. 지금 selector가. 그래서 45도로 약간 틀어요. 튼 상태에서 엄지손가락으로 풀면 단발돼요. 그 다음에 사격하고 약간 요러고 풀고 사격하고 요거 연습. 그렇지. 총을 갖고 놀아보세요.
오전에 윤 교관과 사격 자세에 관련해서 따로 과외를 받기도 했습니다. 에어소프트 건을 가지고 게임도 즐기고 이런저런 공부와 연습도 많이 했지만 실총을 들고 받는 훈련이라 그 느낌이 사뭇 다르더군요. 일단 허리가 너무 아픈 게 나이는 못 속이겠더라고요.
잡고 날 해하라는 사람이다. 한 방에 끝내는 건 없어요. 완전히 무력화시켜버려요. 더블 탭 이상.
그러면서도 느꼈던 거는 윤규 교관님의 여러 노하우에 대한 그 교육은 사실 좀 벅찼어요.
수세 갔다 완전 쐈다. 근데 옆에 사람
왜? 그분이 몇십 년간 습득한 그 엄청난 기술들을 단 뭐 하루 만에, 그리고 아무리 연습을 해서 돌고 돌고 뭐 한다고 하지만 그 연습량으로 한다고 한다고 공부한다고 했다지만 이렇게 틈틈이 숨어져 있는 디테일들이 있었구나. 많은 디테일들을 얻은 것 같아요. 역시 연습량만이 결과를 증명해 주는 것 같아요. 이 벨트 차도 되나? 드라이 리허설 훈련을 마치고 대원들의 복장과 장비를 착용하고 해상 사격 훈련을 위해 해경특공대 버스에 같이 탑승하고 이동을 했습니다. 이동하는 버스 안에서 저는 긴장이 돼서 이것저것 장비들을 점검하고 있었는데 대원들은 역시나 편안한 분위기에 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동하는 동안 긴장이 되기도 했지만 신나는 기분은 감출 수가 없더군요. 승선을 위해 단정이 정박해 있는 항구에 도착해서 이런저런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듣고 다른 대원들이 장비를 착용하는 것을 지켜봤는데 와, 이 몸이 장난이 아니더군요. 해상 표적지를 단정에 싣고서 출항 준비를 하는 동안 저도 이동을 위해 승선을 완료했습니다. 배 타는 건 정말 별로 힘들지 않았어요. 근데 스태프들은 심하게 흔들리는 고속단정에서 많이 힘들어했죠.
분위기 보고 일어나야 되는데 리듬을 못 하겠어.
왜요? 오늘 그래도 파도 별로 없는데요. 배는 뭐 스쿠버 다이빙 20년 하다 보면 수시로 타니까요. 근데 아무래도 고속단정이라 파도에 심하게 흔들리고 또 특공대 분들이다 보니까 일반 조함이 아니라 이 전술 조함을 하셔서 이리저리 롤링이나 피칭이 심했지만 그날은 다행히 날씨도 쾌청하고 파고도 높지 않아서 사격하기엔 딱 적당했습니다. 그렇게 단정을 타고 나가서 해상의 사격 목표물을 설치하고 이런저런 안전사항에 대한 얘기와 훈련 목적과 방법에 대해 듣고 난 후 드디어 한국엔 몇 정 없는 시그 556 소총을 직접 사격할 수 있었습니다.
권총 같은 경우는 방아쇠.
뭐랄까, 해상 사격을 처음 하다 보니까 묘한 긴장감과 아무래도 몸이 굳어있는 느낌이었는데요.
장전 고리스 장전 이제 피스톨이 움직이면서 리셋되는 느낌이 손가락에 와요. 그때 당기는 거죠. 속도도 빨라지고 조준력도 좋아지고.
하지만 첫 발을 당기는 순간 아무 느낌 없었습니다. 일단 바다 위에 떠있는 목표물에 사격을 한다는 거, 거기에 집중해야 된다는 거, 그것이 가장 먼저였고요. 그래도 개방된 공간에서 사격은 군대 이후로 처음인 듯해서 아무래도 이런저런 생각에 긴장이 많이 됐었죠. 고속단정이라는 것이 워낙에 흔들림이 심하고 이러한 공간에서 사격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많은 훈련과 경험을 요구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훈련을 처음 접하는 저로서는 쉽게 적응이 되지 않았습니다.
자, 준비! 네! 사격! 사격!
더욱이 안 그래도 이 파도가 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그날 날씨가 아무리 장판이라고 표현할 만큼 파고가 없었다고 하더라도요, 물이잖아요. 그 물 위를 단정으로 이동을 하면서 파도에 출렁이는 해상 표적을 사격한다는 것은 역시나 쉽지 않은 일이었죠. 동해청 해경특공대 대원들은 매달 이런 훈련을 진행하는 만큼 정말 베테랑 같은 모습이었고요. 훈련에 임하는 자세조차도 정말 진지했습니다. 해경은 매분기 이런 훈련을 해군 UDT-C과 함께 연합으로 훈련을 하고 있고요. 해경 자체로도 매달 훈련을 하니까 지상사격 훈련만큼 중요하며 해경 특공대와 해군 UDT-C를 제외하면 국내에서 이런 훈련을 하는 부대가 거의 없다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겁니다. 따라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 가상훈련치고는 긴장감이 엄청났습니다. 더욱이 실총을 가지고 실탄을 소비하는 훈련이었으니까요.
당긴 상태에서 보고 휴식하고 한번 하고 이 앞에 구멍이 있다.
더군다나 저는 민간인 신분이고 예비역 병장. 만에 하나 안전사고에 대한 우려가 상당했었으니까요. 하지만 윤 교관을 비롯한 대원들이 전문가 수준의 총기 교육과 안전교육 덕분에 열심히 훈련에 임했습니다.
Smith, Stiffy, Skitch, Mick, twist into a kick flip, lick trick, quick switcheroo. You kids get pissed if we missed a few, but we got a freaking big list of tricks to do.
대원들과 같이 총기를 수입하면서 나눴던 얘기들이 대원들도 저처럼 어려서부터 밀리터리나 총기에 관심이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꿈을 이루고자 이렇게 해경 특공대로 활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뭐랄까 실전을 대비하는 사람들의 그 강한 아우라가 느껴졌어요. 더구나 이들이 생각하는 자부심은 엄청난 포스가 느껴졌고요.
이렇게 거친 거 이런 거 남자들의 이런 걸 좀 모르실 거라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다 이런 부분 굉장히 많이 아시고 정찬 씨 고유의 진짜 남성미 이런 거를 좀 느꼈고.
정찬 씨 솔직히 실제로 보는 처음 뵀는데 드라마에서 보던 이미지랑은 뭐 전혀 틀리게 특수부대나 뭐 특공대 하는 일 쪽에도 지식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솔직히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들과 짧은 순간이었지만 훈련도 같이 하고 얘기도 나누다 보니까 연기를 하지 말고 나도 이쪽으로 갔으면 <laughs> 더 좋았겠더라 싶더라고요. 네.
아, 어렵네요. 해상에서 사격 계속 흔들리고요. 흔들리다 보니까 그 타겟을 맞추는 것도 어렵고 무척 근거리 사격이었는데 역시나 뭐 프로들의 세계는 또 다른 면을 보게 됐습니다.
그렇게 동해청에서의 하루 일정을 마무리하고 간단하게 생각했던 말도 안 되는 우리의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계기가 됐죠. 결국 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My fellow Americans, ask not what your country can do for you, ask what you can do for your country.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중년의 일탈, 새로운 도전. 빨리 자고 내일을 위해서 푹 자야겠죠. 저기 보이는 불빛이 보이시나요? 네, 지나가는 길에 나사에 들렸습니다. 마침 나사 기지가 보여가지고 촬영을 했는데요. 여기가 가장 가깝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고요. 현재 저기 높게 서 있는 게 요즘 사용되고 있는 엔데베호입니다. 이상 접근은 어렵다고 하고요. 여러분들께 꼭 보여주고 싶어서 담아봤습니다. 네, 이상 나사 기지 앞에서 정찬이었습니다. 야, 어때? 진짜 같았냐? 어?
하나, 둘, 셋.
앞에서 올려쳐야 되는 거 아니야?
혈두부터 차고 방금 뚫게
GBB 탄창 12개 찬 거 같더라. 아, earplug 갖고 온다고 챙겨놓고 earplug만 빼놓고 왔네. 네? 이거 쓰신 분 머리 너무 완전 보트 타는 걸 좋아해서. <laughs> 정말 파고가 높으면 아무나 출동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딱 올라갔는데 나오는 그렇게 하면 그냥 이러고 <laughs> 팔뚝 이런 애 되는데.
무지개 갖고 이게 단가 이거?
<laughs> 어? <laughs> 완전히 다르죠?
아저씨? 예? 안 돼요.
여러분, 안 됩니다. 네? 참네.